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이요. 학생님께서 보내주신 문장 보면서 같이 한번 좀 중요한 포인트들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떻게 써주셨냐면은요. 요렇게 써주셨어요. 자, 이 문장 어떤지, 어떤 뜻인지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읽어볼까요? Today I went to work for a long time. 자, 어떤 뜻인 것 같으세요? 자, 처음부터 볼게요. Today 하면서요. 여기 뒤에 일어난 일이요. 오늘 일어난 일이에요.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 오늘 무슨 일이 있었대요? I went to work. I, 내가요. 일하러 갔어요. I went to work. 출근했어요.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. 자, 여기까지 좋아요. Clear해요. 자, 근데 그 다음에 for a long time. 자, 요 부분이요. 앞에랑 어떻게 연결되느냐. 요게 저한테 미스테리였어요. 자, 일단 for a long time 하면은요. 긴 시간 동안 이런 뜻이에요. 자, 뭔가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, 긴 기간 동안 했다는 것, 해오고 있다는 것, 그런 뜻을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나는요, 탐이란 사람을 알고 지낸 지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. 이런 문장 할 때 이런 식으로 I've known Tom. 탐을 알고 지냈는데요. 이걸 얼마나 알고 지냈어요? For a long time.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탐이란 사람하고 알고 지냈어요. 요런 뜻이에요. 또 하나, 어, 지금은 뉴욕에 안 사는데요. 뉴욕에 오래 살았어요. 요렇게 말할 때 I lived in New York. 뉴욕이란 도시에 살았었어요. 지금은 살지 않아요. 얼마 동안? For a long time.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. 자, 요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요. 자, 여기서 볼게요. Went to work, go to work은 일하러 가다라는 뜻이에요. 일하러 가는데요. 일하러 가는 액션이 for a long time이라고 연결이 돼서 일단 여기서 뜻이 연결이 안 됐어요. 자, 그래서 최대한 주어진 요소를 가지고 이제 듣는 사람이 혹은 읽는 사람이 해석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의 뜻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첫 번째는요. 일을 오래 했다. 이 뜻을 말씀하시려고 하신 건가? 생각이 들었고요. 두 번째는요. 이 일기가요. 추석 연휴 끝난 바로 다음날 주신 거였어요. 그래서 오랜만에 일하러 갔어요. 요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건가? 요런 생각이 들었는데 둘 중에 뭔지 확신이 안 서서 학생님께 여쭤봤어요. 자, 이 문장이요. 무슨 뜻으로 쓰신 거예요? 여쭤봤더니 아, 오랜만에 일하러 갔어요. 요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자, 좋아요. 조금만 바꿔볼게요. 우선 여기에다가요. 하나를 추가할 거예요. 어떤 단어를 추가할 거냐면은 요 단어를 추가할 겁니다. I went back to work. 왜냐면은 오랜만에 일하러 간 거니까 쭉 일하다가 중간에 안 한 거예요.
그리고 다시 일하러 간 거기 때문에 back to work 이라고 써줄 거예요. 자, 저희 미국에 보면은요, 어, 참 여러 가지 세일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자주 보이는 세일이 back to school 세일이에요. 자, 여름방학 끝나고 새 학년 시작할 때 그때 back to school 세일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. 요것도 같은 개념이에요. 중간에 쉰 거예요. 근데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서도 그냥 went to work이 아니라 went back to work 이라고 적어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for a long time을요, 살짝만 바꿔줄 거예요. 뭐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은 첫 번째 for이 아니라 after로 바꿔줄 거예요. 그래서 I went back to work after a long time. 자, after a long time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? Long time 다음에 어떤 뜻인지 clear하지 않아요. 자, clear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단어만 바꾸면 돼요. 요거를요, time이 아니라 holiday로 바꿔줄게요. 자, 그래서 읽어볼게요. Today I went back to work. 자, 여기까지 어떤 느낌을 주냐면은 아, 중간에 뭔가 일을 쉬었다가 다시 일하러 갔구나. 요런 느낌을 줘요. 자, 근데 그 다음, 자, 계속 읽을게요. After a long holiday. 자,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이 중간에 쉬신 이유가요, A long holiday. 긴 연휴 때문이었구나. 긴 연휴 기간 동안 쉬시고 나서 아, 오랜만에 출근을 하셨구나. 이런 느낌이 전달이 돼요. 자, 저희 정리할게요. 오늘 말하고 싶은 situation 어떤 situation이에요? 긴 연휴가 있었어요. 긴 연휴가 끝나고 회사에 다시 출근했어요. 요 상황을 말하고 싶어요. 자, 그때 어떻게 한다? 평상시에 출근하러 가다는 go to work 인데 거기다가 요거를 넣어줄게요. 자, 그래서 Today I went back to work. 여기까지 하면은 아, 중간에 뭔가 이분이 쉬는 기간이 있었구나. 왜 때문인지는 아직 clear하지 않아요. 쉬는 기간이 있었구나. 요거까지 전달돼요. 자, 그 다음에 after a long holiday. 긴 연휴가 끝나고, 긴 연휴가 끝나고, 아, 긴 연휴 때문에 쉬었다가 돌아가는구나 라는 느낌이 이렇게 연결을 줌으로써 살아난다는 거 알아둘게요.